안녕하세요. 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입니다. 어, 여기 지금 볼통은 조금 강군인데 지금 소초를 하나 넣어줬, 소초를 하나 넣어줬는데 또 지금 그 광식 사양기 밖으로 또 벌이 넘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넘치면 소초를 하나 더 넣어주든지, 예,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화분통 거의 다 먹었네요. 자, 잠깐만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광식 사양기 뒤로도 지금 벌이 다 넘쳐가지고 지금 소, 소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예, 일곱 장 광식 사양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음, 보니까 지금 보온판이 하나 끼워져 있네요. 여기도 보온판이 끼워져 있고, 그래서, 어, 광식 사양기를 빼버리고, 음, 소초를 하나 더 넣어주는 쪽으로 한번 선택을 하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으쌰. 어, 바람 좀 부네요. <clears throat> 자, 화분떡은 오늘 안 가져와서 안 넣어주고 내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왔어요. 연기 맵습니다. 어, 그래 시끄럽대. 맵지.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라. 자, 그러면 좋은 거 꺼내서 먹자. 음, 음, 왜 또 여기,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응? 에이, 어, 안 되잖아. 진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 내려갔다. 잘 껐다. 응. 자, 안에 안 보겠습니다. 자, 자, 소초만 한번 보고.
예, 소초는 집 다 지었네요. 집 다 지었어. 꿀도 조금 들어와 있네요. 꿀도 좀 들어와 있고. 한번 보자. 안으로 소초를 안으로 집어넣든지. 예, 여기도, 여기도 지금 소초를 하나 안으로 넣어줬거든요. 지금 소초를 지금 벌써 두 장 넣었습니다. 두 장 넣었는데 여기 산란이 들어가 있는지 이까지 한번 볼게요. 왜요, 왜요, 왜요? 자, 맹맹거리고 달라지지 마세요. 자, 여기 꿀이 좀 들어있네. 꿀장이었나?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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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닦아놨나? 어, 청소를 다 해놨습니다. 아직 여기는 산란이 안 들어가 있고 청소를 다 해놨습니다. 지금 이, 이쪽 부분에는 자, 꿀이 저장되어 있고, 여기 다, 여기는 다 지금 먹고 지금 벌써 다 또 다른 꿀을, 예, 지금 저장해 놓은 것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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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는 화분도 들어가 있고, 화분이 들어있습니다. 화분 있고, 여기 꿀장, 여기는 자, 꿀장 있고, 자, 여기, 여기, 여기 보면 가짜 왕대가 왕컵, 컵이 하나 달려있네요. 여기, 이쪽이 분봉률이 살짝, 어, 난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 보자, 보자. 음, 지금 여기도 다, 어, 여기도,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컵을 살짝 만들고 있네요. 음. 자, 자, 자. 여기는 산란은 아직 안 들어가 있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음. 그래. 여기도 살짝 조금 무겁습니다. 자, 여기는 알 봉판입니다. 봉판이고, 봉판하고 산란장이 여기, 어, 봉판 안쪽에 여기, 여기는 다 지금 산란되어 있습니다. 산란되어 있고, 여기도 봉판, 여기도 봉판하고 지금 뚫린 데는 산란이 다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 소초 넣어준 거 산란이 들어갔을 수도 있겠는데, 자, 볼까요? 한번 봅시다. 자, 살살 살살 해줄게. 자, 살살 해줄게. 아, 여기 묵직한데 여기도 꿀을 채웠는가 봅니다. 여기도 꿀을 채웠네. 집 다 짓고요. 여기는 아직 위에 지금 꿀 채우고 있고요. 그러면 아, 여왕 여기 이제 산란하려고 이제 슬슬 다니네요. 자, 여왕 노란 딱지 보이시죠? 예. 저기 아직 산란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빨리 나와. 가. 그렇지. 가. 자, 자, 여기 광식 사양기를 빼내고, 자, 볼게요. 네, 사양기를 있으라. 음, 여기를 사양기를 뒤로 좀 넘어 있는데 아직 많이 넘어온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하나 소초를 짓게, 예, 여기를 소초를 하나 더 넣어주겠습니다. 자, 빨리 나와라. 이 안쪽에 막 헛집을 막 져, 이 안에 헛집을 다 지어놨습니다. 음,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이 안에 꿀을 저장해 놨네요. 이 안에 꿀을 다 저장해 놨습니다. 지금 지금. 이, 얘들. 자, 이거는 나중에, 예, 다시 해주고. 자, 소초를 하나 넣겠습니다. 자, 보온판은 그대로, 예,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내일 화분 넣어줄게. 야야야. 자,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그렇지. 어, 들어가면 안 되고. 어, 그렇지. 자, 아유, 화분 다 먹어갖고. 없네요, 없네요. 자, 화분이 없습니다. 자, 쭉 와서 가져올게. 자, 넣자. 사양기를 넣어놔도 되긴 되겠는데. 예. 자, 습기 안 차게. 그지? 자, 우선 덮어놓고. 자, 우선 덮어놓고. 자, 이 통은, 자, 이렇게 보시고요. 예, 광식 사양기는, 에, 공간 안에, 예, 소초를 하나 넣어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일단 넣어 놓든지, 어, 빼놓든지 잠정적으로 그렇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화산비차 빛빠빠였습니다.